안녕하세요, 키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제가 어제 부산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부산 여행기래. 부산 후기를 찍을 거예요. 부산 소소한 후기를 찍을 겁니다. 진짜 오늘 소소하거든요. 뭐 다이소 막 그런데 부산 같은 데 들려서 부산 시내도 들려서 샀고요. 막 산 거 많고요. 그다음 먼저 네일 아트. 이건 더샘에서 샀는데 에코소울 네일 컬렉션 레더백이란 이런 거예요. 블링 수컨백이라네요. 이거 색깔은 진짜 예쁜 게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되잖아요. 얘가 오래 반짝이들은 다 오래 마르지도 않고, 아 진짜 오래 마르, 예. 빨리 마르지도 않고 그냥 막 오래 되거든요. 얘는 또 색깔과 막 그 반짝이들은 다 괜찮은데 지울 때하고 발랐을 때 계속 안 마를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말렸다가 어제 잤어요. 더샘에서 산 거라서 여러분들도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검정색에다가도 잘 어울리는데 저는 그냥 아무 색이나 다 발라가지고 집에 있는 거 아무 색이나 다 발라가지고 어제 바르고 나서 그냥 아 내일 후기 찍자라고 생각하고 그다음 잤어요. 그리고 또 이거 여러분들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미니언즈 총 4군데의 미니언즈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제 이걸 하고 잤어요. 네일 아트 하기 전에. 이렇게 완성됐어요. 네, 잘 된 건지 잘 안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얘를 좋아하거든요. 얘. 근데 저는 얘를 싫어하고 눈 한 개 있는 얘도 싫어해요. 여기 있는 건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어제 부산에 갔다 오고 이제 유람선 탔는데 완전 추워가지고 감기 걸렸어요. 그래서 목소리 이상한 점은 알아주시고요. 저도 최대한 진짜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니언즈 나노블럭은 나노블럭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한 5,000원으로 샀어요.
저희 언니 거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저희 언니 거예요. 저희 언니 거는요, 더 어렵게 되어 있어요. 저희 언니도 뭔 말인지 모르겠대요. 일단은 진짜 저보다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뒤에도 설명이 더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된다는 키티가 아닌데 얘 누구지? 얘 누구야? 근데 어디서 봤는데? 뭐였더라? 슈퍼맨이 돌아왔다인가? 거기에서 삼둥이 있잖아요. 삼둥이가 나왔던데 어묵바 있죠? 제가 어묵바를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엄마가 그걸 까먹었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거 보기만 하고 그냥 못 먹었어요. 바깥에서만. 그래서 거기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먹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진짜. 거기는 이제 해운대도 있으니까 제가 해운대로 지하철을 탔고요. 지하철 타고 나서 그 다음 어묵바 거기 보였고 지팡이 아이스크림 보였고, 진짜 부산에서는 진짜로 먹거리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부산 가는 거 추천해드리는데요. 가족끼리 가보고 싶다 하시면은 가보세요. 한번 진짜 추천드립니다. 진짜 부산에는 먹거리 진짜 많아요. 광주 막 그런 데보다 더 많아요. 그 어디였더라? 제가 부산을 가서 이제 바닷가를 봤어요. 근데 새들이 많아요. 또 유람선도 탔는데 유람선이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바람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때 무지개가 생겨요. 저는 지금 부산에서 먹거리도 굉장히 많이 먹은 상태예요. 막 유명한 데로 갔는데 유명한 데로 횟집을 갔어요. 횟집도 맛있고 그리고 또 진짜 완전 바닷가도 진짜 풍경 예뻐요. 근데 풍경 예뻐서 옷이 홀딱 젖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냥 보기만 했고 그냥 이렇게 밟아보기도 했고 그랬었어요. 모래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제가 처음은 아니어도 어렸을 때 가봤는데 제가 까먹어가지고 바다를 잘 몰라서 그랬는데 좋은 풍경이어서 사진도 찍어놓고 막 그랬었어요.
배 사진도 찍어놓고 또 새들한테 새우깡으로 막 먹이도 줬어요. 그래서 어제 한 집에 와가지고 한 집에 잠들기까지 하면은 12시 30분에, 아니 1시 43분이 걸렸어요. 그래도 택시 탄 거는 한 11시, 11시 반? 40분? 반인가 40분. 그때 네일아트 바르기, 이거 네일아트 바르기 전에 이걸 먼저 만들었고, 그 다음 네일아트 이거 만든 다음에 네일아트 바르고 그랬었어요. 결과적으로 진짜 부산 추천드립니다. 근데 부산은 솔직히 저도 진짜 제가 그렇게 막 먹거리가 있는 줄 몰랐어요. 근데 진짜 많아가지고, 와. 근데 부산 사투리 보면은 좀 재밌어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부산 여행기 찍었고요. 아, 부산 여행기래. 부산 후기, 소소한 부산 후기를 찍었고요. 다음 타자 다이소에서 산 건데요. 완전 소소해요. 왜냐면은 제가 그때 엄마가 쓴 돈은 70만원? 70만원 정도 됐거든요. 당일치기였어요. 네, 70만원 들어가지고 별로 제가 못 사가지고 조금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우리 그냥 뭐 그렇게 막 치자 막 그렇게 하고 다음에 사자. 다음에 또 엄마가 모아서 또 데려가겠다라는 말도 했고요. 아무튼 일단 다이소 후기 먼저 할게요. 완전 소소한 건 아니고요. 진짜 완전 좋은 것들이 몰려 있습니다. 뭐지? 설마 아니었구나. OPP 봉투 40ml로 샀어요. 지금 제가 OPP 봉투가 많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많거든요? 근데 모자랄까봐 더 넣으려고요. 저는 모자른 건 진짜 완전 없을 때 진짜 싫거든요. 그때 다이소가 문을 닫았을 수가 있잖아요. 뜯을게요. 1,000원짜리로 샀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세요. 교환할 때나 막 그런데 짱 좋아요.
됐어. <gasps> 어마어마한 양이 보이십니까? 진짜 여러분들 만약에 가족끼리 막 여행을 할 데가 없거나 막 그러시다면은 부산 추천드려요. 부산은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특히 막 이런 거 나노블럭들이 진짜 완전 싸게 파는 건 아니고 비싸게 팔지만 예쁘게 진짜 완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버스로 타고 갔는데 너무 모기에 물렸어요. 뭐지? 근데 춥잖아요. 모기 안 물려야 되는데. 뭐지? 이거 아까 전부터, 그래서 어제부터 진짜 간지러웠었어요. 엄마가 모기약 발라줬어요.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휴게소에서. 자, 일단은 요거 투명 지퍼백 100매입을 샀어요. 저는 엄마가 미니어처를 금지해가지고 이제부터 금지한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른 데에다가 뒀어요. 미니어처들을. 제가 근데 그래도 슬프지는 않아요. 엄마가 미니어처 하는 것 때문에 막 그렇게 하니까 제가 잘못한 거는 인정해야겠죠? 여러분들도 미니어처 하다가 엄마한테 혼나지 마시고 미니어처 계속 하지 말고, 저는 거의 맨날 해요. 맨날 책상에서 앉아서 미니어처 하고 영상 찍고 막 그렇거든요. 일단은 다이소 후기였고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밥을 먹고 와가지고 지금 아침이라서 아까 전에 그래서 밥을 먹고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거는 빼고 이제 마지막 건데요. 바로바로 짜잔! 인형을 샀어요. <laughs> 왜 이래. 인형을 샀습니다. 예쁘죠? 진짜. 그래서 얘 이름 지어줬어요. 여기에다가 울림이. 제가 근데 얘를 좋아하는 이유가 얘가 옷이 예뻐요. 굉장히 옷이 예쁘고 하얀 피부잖아요. 근데 아무데도 막 그렇게 되지 않고, 제가 부산을 갔다 온 동안에도 이렇게 있어요. 옷도 자세하게 이렇게 입고 옷도 벗길 수 있을 듯해요. 모자도 있고요. 모자 쓸 수 있어요.
모자, 모자. 왠지 진짜 모자를 썼을 때에는 이렇거든요? 근데 모자를 이제 벗겼을 때는 진짜 이상해요. 모자 썼을 때, 모자 벗겼을 때, 벗겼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뽀송뽀송하고 올림이라고 지어줬어요. 여기 이렇게 끈도 있고 어떻게 끈이 있냐면요. 이렇게 귀엽죠? 일단 인형도 샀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제가 어디였더라? 유람선 타고 갈 때 가기 전에 표를 예약했거든요. 근데 그때 그러기 전에 막 운세 사업, 아, 운세, 재운, 애정, 막 애정, 건강, 수상 특징이나 막 그런 거를 봤어요. 근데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생년월일이 있는 건데 이거 다 틀렸어요. 그리고 또 요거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요거는 제 거니까 일단 여러분들에게 조금 보여드렸고요. 일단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해서 나노블럭, 그리고 또 인형, 투명 지퍼백, 운인가 막 그런 거를 받고 네일아트, 더샘에서 산 네일아트와 OPP 봉투를 샀습니다. 일단은 이거 운 종이는 1,000원으로 했고요. 이거는 몇 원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러분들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부산 후기를 찍었습니다. 굉장히 소소한데도 그래도 여러분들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굉장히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또 OPP 봉투는 다이소 다른 데에서도 많이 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사보셨으면 해요. 또 요거는 보기 힘들 거예요. 종이는. 조금 부산에서만 볼 수 있는? 아닌데? 다른 데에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저요 가볼게요. 안녕.